보겠습니다. SMR, SMR. 진짜 엄청나게 원자력의 차세대 원자로로서 각광받는 그런 형태로 많이 언론에서 부각이 되어 왔고 지금도 그렇고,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이 SMR에 대해서 굉장히 좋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 요즘까지 대구 시장까지도 나서서 이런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대구 경북 이쪽 지역에서 SMR을 먼저 한번 지어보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실제로 그 위험성에 대해서 또 어느 정도 설계적으로 준비되어 있고 안전성이 어느 정도 검증이 되어 있는지 그것도 전혀 확인된 바가 없는 상태에서 단순히 우리나라 과학기술자들의 실력과 능력을 믿고 그분들이 하는 얘기니까 이렇게 믿고 따지 그냥 넘어가서 그분들 주장하는 것을 믿고 그 정부 예산도 투입하고 막 이렇게 하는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그분들은 절대로 다른 측면에서 보면 하나의 사업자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그 연구비를 정부 돈 받아가지고 하려고 그러는 것 자체는 뭐 비난받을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것은 투자 가치가 있느냐 이거를 따져봐야 된다는 거죠. 정부 예산을 투입하면 이건 혈세 아닙니까? 그러면 이게 당연히 원전에서 나온 그 비용 중에 일부를 연구비에 투입하는 거니까 당연히 연구비에 투입해야 돼. 그럼 연구는 누가 하는 거죠? 연구원들이 하는 거죠. 그러면 연구원들이 테마까지도 정해서 그냥 하면 된다. 자, 원자력 연구원이 1950년대 말에 제일 먼저 우리나라에서 설립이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원자력 연구원이 설립되고 지금까지 내놓은 결과물이 과연 어떤 것인가 이거를 한번 점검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게 태생적인 근본적인 문제를 가지고 있고, 이제 앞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원자력이 우리나라에서 제대로 된 연구 결과가 나오기 힘든 구조입니다. 왜냐하면 일일이 시시콜콜 미국의 통제를 다 받게 돼 있어요. 그리고 민간 기술이에요. 그래서 민간 국가까지 또 지정을 받게 되는.